퇴근길 쓰레기통 위에 조심스레 놓인 도시락 하나, 그 위엔 한 장의 편지가 붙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걸 본 모두가 걸음을 멈췄죠. 서울의 어느 번화가, 사람들로 북적이는 퇴근길 골목에서 한 남자가 쓰레기통 앞에 조용히 도시락을 내려놓았습니다. 도시락 위엔 테이프로 붙인 작은 쪽지 하나. 그걸 본 사람들은 처음엔 그냥 무심히 지나쳤지만 누군가 조심스레 편지를 읽기 시작했죠. 오늘도 아무것도 먹지 못한 당신께 아무도 모르게 마음을 전합니다. 이 도시락 하나로 하루를 버틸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. 그 도시락은 그냥 싸구려 백반 도시락이 아니었습니다. 누군가의 하루치 급여로 정성껏 담긴 위로였죠. 알고 보니 매주 수요일마다 그 자리에 도시락이 놓여 있었습니다. 늘 다른 메뉴, 하지만 똑같은 손글씨가 붙어 있었죠. 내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. 당신이 배부르면 그걸로 충분해요. 그 도시락을 먹던 노숙인 한 명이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 도시락 덕분에 한 번은 진짜 죽으려던 마음을 접었어요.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가 누군가를 위해 준비한 작은 한 끼. 그건 단순한 도시락이 아니었습니다. 절망 끝에서 건네진 따뜻한 손이었죠. 세상은 아직 보이지 않는 진심으로 이어집니다. 그리고 그 진심은 언제나 누군가를 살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